안녕하세요.
조팝과 조팝의 조이와
만수르티비의 만수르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오늘 금요일이라서 불금, 그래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더 게임인데요. 근데 오늘 그 빼빼로 그 데이는 아니라도 미리 빼빼로 데이잖아요. 거의 토요일이 빼빼로 데이니까. 네, 여러분 댓글로 퀴즈를 남겨주세요. 빼빼로 데이는 빼빼로 데이는 원래 빼빼로 데이가 아니다. 그러면 무슨 데이일까요? 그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에게는 저의, 저의 댓글과 사랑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학교에서 있었던 얘기를 댓글로 해드리겠습니다. 학교에서 진짜로 미친 짓을 한 새끼가 있거든요. 한 얘가 있거든요. 어, 렉이 왜 이렇게 심하죠? 진짜 미친 얘가 진짜 똘 그거 같은 얘가 있어요, 진짜. 오늘 아침에. 근데 렉이 너무 심한데 좋아요. 렉이 너무 좋아. 신기록 깰 것 같은데, 잠만. 아, 그리고 제가 왜 이 영상을 찍었냐면 저번에도 라이더를 찍었는데 백을 갑니다, 제가 라이더. 아, 렉이 존
아, 제 조팝님이 한번
아, 자, 이거를 자 백을 가보도록.
한번 쓰셨어요.
이거 근데 이거 사기가 이거 이백을 써도 이게 이게 이백이 안 따라요.
그러니까요.
버그입니다. 근데 조, 좋은 버그죠. 밥도도. 내 게임 회사는 솔직히 이걸 고쳐야 됩니다. 아, 렉 때문에 뒤지는 것 같은데. 아우, 진짜 렉.
아, 저가 한번 해볼게요.
자, 이제부터 조팝님과 저, 저, 저와 한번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띠리.
뭐지? 버그인가? 어. 이제 저희가 그, 그, 제가 세 번을 해서, 아니, 다섯 번을 해서 진 사람이 학교 가서 여자 손에게 뽀뽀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에서 제일 잘 나온 점수로 붙는 거예요. 어, 이번엔 렉이 좀 없어졌네요. 와우. 렉이 없어지니까 약간 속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. 막 이것도 확확 나가고 속도가 두 바퀴만 돌게요. 원래 두 바퀴밖에 못- 오! 사. 아, 뭐야, 이거 또 렉,
<laughs> 렉 걸립니다.
렉이 왜 이렇게 심하죠? 저, 저 폰, 저 폰 노트 에잇인데? 아니, 노트 에잇이 아니야. 지식스인데?